안녕하세요. 화미주 헤어 김영기입니다. 화미주 경영이야기 육십육 번째. 오늘은 리더 잘해야 된다. 리더가 솔선수범, 리더가 책 봐야 된다. 리더가 일찍 출근, 리더, 리더, 리더. 이거 리더십이 좋아야만 비즈니스 잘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겠죠. 그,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리더는. 위에 이제 원장님이나 뭐 저도 물론 마찬가지일 것이고 지사장들이나 다 리더의 태도, 리더 태도, 이거 신뢰성 가지려면 어, 이렇게 보이다 보면 너무 가벼워 보이도 <laughs> 문제가 어, 곤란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리더는 가벼워 보여서는 안 되고요. 그것도 너무 강직해도 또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우호성, 우호적인 사람이 된다. 우호성, 상대가 먼저 인사하는 것을 기다리는 리더가 아닌 내가 먼저 찾아가면서 인사하는 것이 우호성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저는 좀 많이 찾아다니면서 인사하는 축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대부분 리더는 이런 생각하죠. 내가 위에잖아. 위에 밑에 이건 논하면 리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많은 세계적인 위인들을 보면 리더가 찾아다닐 수 있었고 먼저 손 내밀었고 먼저 격려해줬고 칭찬을 먼저 해줬고 박수 먼저 치는 사람이 리더십이었습니다. 그리고 리더가 좋은 리더가 되려고 하면 협력성, 상대방에게 대화 내가 먼저 신청하는 거 당연한 겁니다. 대화 안에 칭찬 아끼지 않는 거 당연한 겁니다. 눈 맞춰주고 스마일 해주는 거 당연한 겁니다. 성취 동기가 강한 사람, 그리고 성공 확률 올린다. 성취, 나는 어떻게 돼야 되겠다. 아, 나는 이런 사람이 돼야지, 이런 사람이 돼야지. 성취 동기가 강한 사람이 성공 확률이 훨씬 올라갔다. 성취 동기, 그리고 자신감이 있어야만 성공한다. 자신감 없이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자신감이 있어야 성공한다 그랬으면 그 자신감이 어디에서 오는가? <laughs> 자신감이 어디에서 오겠습니까? 자신감요. 저도 마찬가지 좀 자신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자신감이 생겼는가 했더니 성공 경험, 작고 크고 한 성공 경험이 자, 자신감을 만들었어요. 어, 성공 경험 많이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목표를 많이 만드는 겁니다. 어떤 목표? 큰 목표가 아니고 작은 목표를 여러 개를 만듭니다. 그렇게 하고 작은 목표 여러 개 중에서 몇몇 개가 성공, 작은 성공 여러 개가 무엇이든지 아십니까? 작은 성공, 성공, 성공이 신념이 됩니다. 신념. 이 신념이 뭐가 된다? 신념이 자신감이죠. 자신감이 되고, 자신감이 뭐가 됐습니까? 용기가 되었습니다. 어, 투자하는데 뭐 용감하게 투자하죠.
자신감 있으니까, 신념이 있으니까. 자, 용기가 있어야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아버님 기억 많이 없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용맹해야 된다, 무슨 말을 뭐 용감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런 이야기 했지는 그때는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아버님 나이가 되고 나니, 아, 그때 아버지가 한 이야기가 이거구나. 빌빌거리지 마라. 자신감 가지라. 무슨 말은 용기가 있습니다. 그 교육 덕분에 제가 지금 요만큼 돼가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회교육의 본질이 뭔가? 사회교육. 지금은 이것도 사회교육입니다. 제가 어저께도 부경대학교 강의했고 내일은 또 부산대학교 강의가 있습니다. 사회교육, 또 학교교육 목표가 뭘까? 업의 본질을 뭘까? 명확히 심어줘야 된다. 어, 업의 본질, 사회교육, 학교교육 업의 본질은 사회성과 가치관을 심어 성공의 길로 안내하는 것이 사회교육의 목표이고 사명감이 아니겠는가. 어, 자, 그러면 교육의 힘, 교육의 힘. 미용실도 마찬가지고, 옛날에 제가 이십 년 전에 경원대학교도 공부할 때 다방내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그런 단어 쓰면은 이 안 맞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다방 종업원 오 년 있어도 똑같은 종업원을 하더라. 고등과 나온 다방 종업원 오 년 지나고 나니까 마담 하더라. 그런데 고등과 나왔다고 오 년 지나면 마담 되고 주인이 되는 거 아닙니다. 그 친구 뭐였습니까? 깬 친구, 책 들고 있었던 친구, 공부한 친구, 시대를 읽고 비전을 가지고 있었던 친구들은 역으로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도 책 들고 있었던 친구는 오 년 있으니까 주인이 돼가 있었고요. 고등학교를 나왔는데도 책을 들고 있지 않는 친구들은 어떻게 됐다? 다방 그대로 종업원 하고 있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무슨 비즈니스를 하든 관계없습니다. 책 들고 있는 직원이 되어달라. 책을 들고 있는 리더가 되어달라. 오 년 후에 여러 모습은 지금보다 다섯 배, 열 배 향상돼가 있을 것입니다. 이게 교육의 힘입니다. 공부하는 거 즐기세요. 책상 앞에서 책 보는 것을 즐긴다면 행복지수 엄청 올라갈 것이고 멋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이제 토요일이네요. 어, 어저께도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내일 오후 두 시 성공의 정석 꾼입니다. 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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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꾼에 제가 에스비에스 N, 아, 씨엔비씨 이십오 번도 있고 이십육 번도 있고 이십칠 번도 있고 지역 지역마다 다릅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보시면 지난주에 한 열흘 전에 일 박 이 일 했던 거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한 십 분 전후 정도 나올 거예요. 그때 좀 여러분 영감 많이 얻을 수 있는 내용이 나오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여기, 어, 에스비에스에서 방영하는 걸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